얘들아 얘들아 이거 봐 이거 봐.
야, 뭐야, 뭐야?
뭐야 이거? 그때 뭐야? 그때 그 영상.
오! 우와, 죽인다.
아, 저 표정이 이래?
와, 야, 야, 완전 멋있어.
아, 또 하고 싶다.
그 느낌이요? 예? 그때 그 느낌.
야, 닭살, 닭살 돋게 뭐하냐 지금?
아니 진짜 아이 어, 어, 어.
쟤, 뭐야?
어, 어, 괜찮아?
삐졌어, 삐졌어? 뭐, 뭐하냐? 너 화난 거 같은데?
야, 그거 뭐야?
뭐야?
야, 우리 먼저 보여줘야지.
뭐야?
야, 저 뭐 붙이는 거야?
야! 야! 야, 진짜! 아유, 내가 놀랬잖아, 임마!
진짜! 아, 씨. 괜찮아, 괜찮아?
에이, 거기 왜 기어 올라가, 진짜?
봐봐, 봐봐. 야, 얘들아, 잠깐만.
어, 뭐냐, 그거?
야, 종이 뭐라고 쓴 거냐?
뭐야?
응?
이천십삼 년 사월 세상이 기다려온 새로운 신화가 시작된다.
뭐야 이게? 이게 뭐지?
야, 신화가 시작된대. 요즘엔
새우치킨.
오! 휴. 예! I like it.
여보세요? 새우? 으. 환상.
신하다.